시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 음 드니다 누가 보은 시장 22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공독해드리겠습니다또 제자들에게 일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희 보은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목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용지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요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요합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그무지도 아니하며 골반도 없고 창고도 없으네 하나님이 이르시나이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영렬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 적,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였구나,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한 겁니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이루듯이이꽃 하나만큼 운명하지못하였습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만덜 풀고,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들일까봐냐 믿음이 작은 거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거짓하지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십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구하시리라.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하나 부재하여 날가지지 않냐는 변함을 만드는다. 하늘의 돈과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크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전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습니다. <laughs>